다정한 참견
다정한 참견. 네, 안녕하세요. 다정한 참견의 다엘.
히덩입니다.
네, 오늘은 어, 성공적인 재회를 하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저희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거의 두 달 반 만에 채널에 등장을 하셨는데 그동안 무슨 일이 있으셨던 거죠?
네, 제가 취업을 해가지고 조금 바쁜 시간들을 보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오랜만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 성공적인 재회라는 건 뭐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일단 저희가 재회를 한 지 삼 년이 넘었고 결국 결혼을 했잖아요. 사실 표면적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남들이 봤을 때도 그렇고 성공적인 재회를 했다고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꼭 결혼을 했다고 해서 성공적인 재회를 했다는 거는 아니에요. 제 기준에서는 적어도 재회를 하고 육 개월 동안은 똑같은 문제가 반복되지 않는 거, 그리고 재회 초반의 감정보다 나중에 나의 감정이 더 큰 거, 또 이런 감정을 통해서 재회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 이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당연히 이렇게 만나고도 헤어질 수 있어요. 근데 위와 같은 과정을 밟았다고 하면 헤어지더라도 후회는 없을 것 같아요.
어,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뭐 재회를 하고 나서도 뭐 꼭 저희처럼 결혼을 뭐 못했다고 해서 뭐 의미가 없고 가치가 없는 일이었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 내가 예전보다 더 성숙한 모습이 돼서 다시 만나고 어, 그렇게 만나서 더 뜨겁게 사랑을 나누다가 헤어졌으면 어, 나름대로 가치가 있는 거고 나도 상대방도 더 성장하게 된 계기가 됐을 수 있는 거죠. 어, 그러면 성공적인 재회에 대해서 어, 저희의 경험과 저희의 의견을 나눠볼게요. 어, 일단 제가 먼저 말씀을 드려보면 어, 첫 번째로는 내가 상대방의 조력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거, 어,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남녀로서 어, 눈이 맞아서 그냥 사랑만 나누는 게 아니라 내가 상대에게 도움이 되고 필요한 존재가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이게 단순히 상대방의 마음을 흔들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제 내가 너한테 도움을 줄 수 있을 정도의 뭐 여유, 어, 능력, 그리고 또 그럴 만한 강한 의지가 있다라는 걸 어, 진실되게 보여줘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역할이 당연히 재회를 하고 나서도 이어질 수 있어야 하는 거고요. 어, 우리가 무조건 사랑한 사이였다고 해서 재회하고 싶은 거 아니고 재회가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어, 근데 내가 이 이별을 빌미로 어, 큰 자극을 받아서 달라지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이건 상대방을 위한 게 전혀 아니죠. 나를 위한 거잖아요. 근데 나를 위한 일들인데 마침 상대방에게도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아쉬운 것 같아. 어, 뭔가 조금 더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나도 더 자신감 있게 상대에게 연락을 해서 이런 부분들을 어필해 볼 수 있다는 거죠. 나는 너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나를 믿고 따라와 준다면, 어, 또는 나를 다시 만난다면 이런 미래를 그려볼 수도 있고 저런 미래를 그려볼 수도 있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긍정적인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생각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상대방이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가장 만족도가 높을까? 단순히 사랑뿐만 아니라 어, 그 사람의 삶을 놓고 봤을 때, 어, 어떤 사람이 옆에 있으면 더 행복할까? 이런 식으로 객관적으로 판단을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내가 그런 것들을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인지, 어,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어, 그리고 그것들이, 어, 내 노력을 통해서 어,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고, 결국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하고 있는 사람들이 재회를 하고 나서도 상대방을 만족시킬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어서 두 번째로는 제가 개인적으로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부분인데 자기의 감정을 숨길 줄도 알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재회하는 과정을 보다 보면 이 감정을 숨기지 못해서 망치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이게 어쩔 수 없이 나는 이 관계를 간절히 바라는 입장이고 상대방은 거절을 하는 입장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간절함에 더불어서 불안과 조급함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 감정들을 숨기지 못했을 때 나오는 행동들이 너무 매력적이지 못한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은 더 부담을 느끼고 밀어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분들이 운 좋게 재회를 하게 되었을 때, 아, 이제 우리가 연인이 되었으니까 내 감정을 더 드러내도 되겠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곧 집착과 의미 부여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성공적인 재회를 할 수가 있을까요? 대부분 재회를 하고 얼마 지나지 않은 기간 동안 감정 소비를 너무 많이 하게 되면은 결국 헤어질 수밖에는 없는 거거든요. 즉, 내가 다시 만나고 불안한 마음이 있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의 마음이 올라올 때까지, 그리고 우리의 관계가 안정이 될 때까지는 어느 정도 내 감정을 숨길 줄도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냐면 뭐든지 사람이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늘잖아요. 그래서 재회를 하고 잘해야지 이게 아니라 다가가는 과정에서부터 내 감정을 어느 정도 숨길 줄 아는 그런 연습을 반복적으로 해야 한다는 거죠. 이거를 기한 없이 하염없이 숨기라는 게 아니에요. 다른 관점으로 생각을 해보면 지금은 내가 잠시 나의 감정을 숨기고 희생하면서 상대방의 마음이 다시 올라왔다라는 생각이 들면 그때는 내 감정을 노출시켜도 된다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상대방이 다시 나한테 사랑에 빠졌다고 생각이 들 때, 어, 그때부터는 좀 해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다음 세 번째로는 개인적으로 이것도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재회가 될 것 같을 때 또는 재회를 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현상인데, 어, 내 기준에서, 어, 다가간 입장에서는, 어, 과거의 이야기가 나오는 거, 다시 언급되는 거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어야 되는 것 같아요. 어, 다가가는 입장에 놓인 사람들이 상대방과 어, 과거의 이야기를 다시 꺼내는 걸 어려워하고 두려워하는 경우가 많아요. 어, 과거에 안 좋았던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어, 상대방이 다시 또 안 좋은 기억을 꺼내는 거 아닐까? 어, 괜히 긁어부스럼을 만드는 게 아닐까? 이런 식으로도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어, 결국에 상대방이 어, 나쁜 감정을 가지고 또 나를 비난을 하면 어쩌지? 어, 또 다른 경우로는 어, 내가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여서 어, 상대방에게 역으로 공격을 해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어, 과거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더라도 내가 유연하게 받아칠 수 있다는 자신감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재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내 마음에 겁이 있으신 분들은 어, 상대방은 가만히 있는데 어, 내가 괜히 과거의 기억을 들추면서 어, 이 사람이 혹시 아직도 어, 그때 그 안 좋은 감정, 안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닐까? 계속해서 물어보면서 어, 사실 내가 아직도 과거에 갇혀있다라는 티를 내게 되는 거죠. 어, 그러면서 동시에 상대방은 이 계기를 통해서 아, 얘는 어, 역시나 아직도 자신감이 없고 그냥 과거에 갇혀서 살고 있구나, 달라진 게 없구나 라는 걸 발견하기도 하거든요. 어, 그래서 어, 웬만하면 어, 상대방이 먼저 우리의 과거 이야기를 꺼내면서 나를 비난하거나 따져 묻기 전까지 내가 먼저 언급할 필요는 없다고 봐요. 대신 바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대방이 나에게 그런 과거의 이야기를 꺼냈을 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다시금 얘기를 하게 됐을 때는 내가 회피를 하거나 내 피해의식 때문에 감정적으로 대처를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오히려 이런 순간들이 왔을 때 이걸 큰 기회라고 생각을 하면서 내가 완전히 달라졌다라는 느낌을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오히려 당당하게 뻔뻔하게 어, 그때 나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 뭐 바보 같았으니까, 어렸으니까. 어, 아마 그때로 돌아가도 난 똑같이 그렇게 할걸? 근데 중요한 건 이제는 내가 그러고 싶어도 그럴 수가 없어 라고 당당하면서도 능글스럽게 대처를 하면 돼요. 어, 그리고 재회를 받아들인 입장에서는 어, 특히나 초반에는 대부분 보상 심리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너의 마음을 받아줬으니까 예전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줘. 어, 그래서 재회 초반에는 자꾸 상대방의 부족한 부분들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하고 싶나 봐요. 그쵸?
네.
<laughs> 근데 어쩌면 이게 하나의 테스트일 수도 있는 거죠. 뭐 상대방이 나를 직접적으로 테스트한다 뭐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우리의 관계가 더 돈독해질 수 있는지에 대한 어, 테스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단계를 넘어서면 그때부터는 정말 제대로 다시 시작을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야기를 들으면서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을 수 있는데 뭐 내가 그만큼 간절하고 상대방이 나에게 뭐 이만큼이나 가치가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렇게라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재회를 해도 나를 다 내려놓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헤어지면 힘드니까 그동안 챙기지 못했던 내 삶에 집중을 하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저는 이게 되게 건강하고 의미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정말 안타깝게도 재회를 하게 되면 다시 이 모습을 잃어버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열심히 하던 것도 멈추고 나의 삶에 대한 목표도 잃어버리고 또다시 상대방의 패턴에 의해서 움직여요. 이런 경우는 어찌 보면 내 삶의 목표가 재회, 그러니까 이 사람이랑 안 헤어지는 게 되어버린 거죠. 나를 다 내려놓지 말라고 해서 상대방을 맞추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사람이 하루에 세 끼를 챙겨 먹는 게 가장 건강한 식습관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헤어지고 나서 나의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세 끼를 다 꼬박꼬박 잘 챙겨 먹었던 거예요. 근데 내가 재회를 하게 되어버린 거죠. 근데 세 끼를 먹던 거를 갑자기 한 끼만 먹거나 그냥 아예 굶어버리는 걸로 바뀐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의 건강은 어떻게 될까요? 망가지겠죠. 즉 상황에 따라서는 세 끼 먹던 거를 두 끼로 줄이는 한에서 상대방을 챙기라는 거예요.
음. 그쵸. 아무래도 실제로 두 끼 먹으시는 분들이 많고 두 끼 먹어도 건강하게 지내니까.
음. 음. 그래서 어느 정도 나를 지키면서 만나야 소비성 연애로 이어지지 않아요.
음.
내 거를 챙기지 않고 연애에 올인을 해봤자 나만 손해거든요.
주변에서 보면 뭐 실제 저희 지인들 중에서도 어, 나를 너무 내려놓는 연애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어, 내가 뭔가 나만의 힘, 나만의 모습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습을 지켜나가면서 이 모습을 가지고 이 사람도 만났다가 저 사람도 만났다가 뭐 이 주먹을 더 크게 만들면서 그러니까 나를 발전시키는 거죠. 그러면서 누군가를 계속해서 만나야 하는 건데, 아, 누구를 만나기만 하면 이걸 다 내려놓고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항상 어, 연애만 하면 자존감이 내려간다. 어, 연애만 하면 나를 잃게 된다 라고 말을 하게 되거든요. 어, 결국에 어, 보험을 들어놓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보험이라는 거는 어, 내 삶에서 내 보험은 그냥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 비싸고 단단한 보험으로서 나 자신을 좀 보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다정한 참견의 히덩이었습니다.
다엘.
안녕.